아까 올바른 피벗에서는 균형감 있는 백스윙 top이 나올 테고, 그러면 올바른 다운스윙이 연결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takeaway 할 때 아주 잘, 작은 동작, 잘못된 피벗 때문에 몸이 뒤집어지기 시작한다면 당연히 다운스윙 때는 몸을 반대로 쓰게 되고 헤드는 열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는 스스로 잘 못 느껴요. 그래서 분명히 거울을 보면서 체크를 하셔야 되고, 또 거울을 보면서 체크하는데 어, 이렇게 거울을 눈으로 보면서 체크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어요.
다운스윙하는
과정에 어깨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어깨가 올라가고 양팔이 로테이션이 안 되면서 이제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거는 다운스윙을 하는 과정에서 어깨가 올라가게 되면 절대 어깨 아래쪽에 있는 애들은 회전을 못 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백스윙 때 올라가거나 어쨌든 다운스윙 때 올라가거나 이 어깨가 귀 쪽으로, 어깨가 턱 쪽으로 올라간다는 거는 어깨 아래쪽에 있는 관절들은 로테이션을 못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집에 있거나 뭐 어디에 있던, 어디에 있던 간에 이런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자, 보세요. 어깨 위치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양팔을 흔드는 연습이에요. 어깨 위치를 유지한 상태에서 양팔을 흔드는 연습. 그러면 어깨가 올라가지 않으면 어깨 아래쪽은 잘 털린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요걸 털린다 그래요. 이렇게 털린다. 그런데 내려가는 과정에서 어깨가 조금이라도 올라가게 되면 아래쪽이 털리는 게 없어질 거예요. 그렇죠? 털리지 않고 이렇게 끌고 올라가죠. 먹고 올라간다 그래요. 이거를 먹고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자꾸 습관적으로 다운스윙 하시면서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도 이렇게 어깨 아래쪽이 회전되는 연습, 어깨가 올라가지 않고 회전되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고, 많은 분들께서 이제 스윙을 하시면서, 자, 제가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두 개 다 허리가 펴지는 미스인데 하나는 슬라이스가 날 거고 하나는 훅이 날 거예요. 한번 쳐볼게요. 하나는 이렇게 허리가 펴졌는데 슬라이스가 났고, 하나는 허리가 펴졌는데 왼쪽으로 훅이 났죠. 근데 이 두 개 다 허리가 펴졌기 때문에 나오는 미스예요. 첫 번째 거는 허리가 펴졌는데 손목이 경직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난 거고, 두 번째 거는 허리가 펴졌는데 손목에 힘이 빠져 있었기 때문에 왼쪽으로 훅이 난 거예요. 결론은 결국은 허리가 펴지는 상태에서는 절대 공을 똑바로 보낼 수 없다는 건데, 그러면 이 허리 각도를 유지하는 방법과 또 유지를 했을 때 어떤 모션이 나오는지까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 허리 각도를 유지하는 연습은 클럽을 일단 어깨에 한번 대볼게요.
클럽을 어깨에 댄 후에 제가 이 레슨을 많이 해드렸을 거예요. 백스윙 때는 그립 끝이 오른발 안쪽까지 가고, 또 다운스윙 때는 이 헤드가 공을 향해 다가가도록 연습해 주시는 거예요. 백스윙 때 오른발 안쪽, 다운스윙 때 헤드가 공으로. 자, 그럼 이렇게 보여드리면 백스윙 때 오른발 안쪽, 다운스윙 때 헤드가 공으로. 자, 이렇게 연습을 몇 번 해주신 다음에 공을 쳐 보시는 거죠. 지금 이 느낌은 다운스윙 때 아까 헤드가 공으로 갔을 때의 느낌이랑 똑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